이강유님, 오, 미니카 멋져요. <laughs> 원래는 이제 카쌤에게 보여주는 이제 사연, 그죠? 어, 사연이 있어서 그 사연에 맞춰서 어, 미니카를 접어줬었는데, 어, 강유님 같은 경우에는 그 나이에 맞게 참 적극적으로 카톡으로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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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메시지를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laughs> 네, 아, 엄청 접어달라고 어, 아주 적극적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약속을 해버렸네요. 접어드리겠다고. 아, <laughs> 그래서 네, 강유님은 그래서 접어드릴게요. 어, 이 이름 참 잘 지셨어요. 그죠? 이강유. 어, 강유라고 혹시 여러분들 삼국지 좋아하시나요? 삼국지? 네, 삼국지에 보면 제갈량 있죠. 뛰어난 지략가 제갈량. 그 제갈량의 후계자가 강유라는 사람이에요. 강유. 어, 이름이 이강유. <laughs> 네, 아, 훌륭한 지략가인 만큼, 네, 우리 강유, 이강유님도 음, 현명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그럼 요 미니카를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친구들 그 스피드스피릿 좋아하시죠? 어, 이천십일 년도에 나왔어요. <laughs> 꽤 오래됐죠? 여러분들보다 먼저 태어난 <laughs> 스피드 스피릿입니다. 만약 이제 스피드 스피릿을 보신다면 선배님 하고 부르셔야 될 거예요. <laughs> 자, 그 중에서 스피릿 버전이죠? 네, 요 미니카만을 위해서 선생님이 연구 개발한 요 스피릿 버전, 그 중에서 어스 스피릿입니다. 어스 스피릿. 자, 어스 스피릿에 맞춰서 어, 강유님이 변형한 앞부분과 뒷부분, 네, 요거 변형해서 접어주면 아주 멋진 요런 미니카가 나올 수 있죠. 자, 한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쫑! 색종이 준비해 주시고요. 자, 삼 등분 접기입니다. 삼 등분 접기. 자, 여기 전체 면에서 세 등분을 해주면 되겠죠? 딱 정확하게 세 등분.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렇게 한번 접어봐요. 접었죠? 자, 그러면 접히는 면과 남는 면이 동일하면 돼요. 자, 어느 정도 동일하게 한 요 정도면 될까요? 자, 여기서 손다림질을 먼저 하지 말고요. 살짝만 눌러줍니다. 살짝만. 자, 요 상태. 자, 이렇게 들어볼게요. 자, 요 정도가 한 딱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여기랑 여기랑. 자, 이걸 정확하게 맞추려면, 자, 남는 면 있죠? 남는 면을 뒤로 한번 이렇게 넘겨보는 거예요. 자, 선 끝까지 뒤로. 오, 그랬더니 아까는 똑같았는데 지금 넘겨보니까 좀 짧죠? 그죠? 음, 그래서 요거를 앞에 면과 뒤에 면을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딱 정확하게 삼 등분이 되는 위치까지 조절을 해줍니다. 한 요만큼이 되겠네요. 요만큼 딱 됐죠? 네. 그럼 위에 부분을 꽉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앞뒤가 완전히 동일한 크기가 됐죠. 그죠? 앞뒤가 동일한 크기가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접히는 부분을 꽉 한번 눌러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자국이 생겼죠? 자, 이 부분이 딱 삼 등분 위치예요. 자, 요, 요 부분에 맞춰서 자, 다시 한번 삼 등분을 접어줍니다. 자, 자국 표시했죠? 그 표시에 맞춰서 요렇게요. 자, 요렇게 접으니까 딱 정확해요. 음, 정확하게. 자, 손다림질 해주시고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요 옆면에 맞춰서 접, 접은 면을 다시 밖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요렇게요. 딱 정확하게 옆면에 위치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손다림질은 항상 마지막에. 자, 이렇게 마지막에 손다림질을 해서 한쪽 부분 끝났네요. 자, 그리고 나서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에 아까 여기 자국 있죠? 네, 이 자국에 맞춰서 그대로 옆으로 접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완전히 포개어서 접어주게 됩니다. 그렇죠? 딱 정확하죠? 오, 완벽해요. 이 반듯하고 정확할 때 종이접기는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마찬가지로 밖으로 밖에 면에 맞춰서 접었던 면을 자, 이렇게 옆면에 맞춰서 정확하게 맞춰주고요. 그리고 나서 접히는 부분 손다림질 해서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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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됐네요. 자, 들어볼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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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지그재그로, 그죠? 네, 요렇게 생긴 걸 우리는 계단 접기라고 하죠. 계단 접기. 계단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laughs> 자, 양옆을 삼 등분해서 이렇게 계단 접는 거. 자, 요 방법은 스피릿 버전, 그렇죠? 스피릿 버전에서 미니카를 접기 위해서 네, 선생님이 어, 연구를 한 거죠. 음, 이렇게 하면 아주 멋있는 미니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뒤집어서 뒤집었네요. 자, 윗부분, 아랫부분 동일하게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 자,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해서 스피릿의 기본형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대각선으로 먼저 이렇게 모서리 끝 정확 정확하게 딱 뾰족하게 만들어 주고요. 옆면에 위치 시켜서 잘 고정한 다음에 접히는 부분 손다림질해서 자, 반듯하게 손다림질.
여기 아랫부분 요것도 똑같이 또 접어주면 되겠죠? 자, 똑같이 올려서, 자, 모서리 끝 뾰족하게 바짝 바짝 당겨서, 자, 접었다가 펴줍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대각선으로 접기선이 생겨요. 반대쪽도 똑같이 똑같이 모서리 끝 뾰족 뾰족하게 옆면의 위치, 접히는 면 손다림질, 아랫면도 동일하게 접어서, 오, 좋아요. 됐죠? 자, 접었다 펼 거예요. 자, X자 모양의 접기선 생겼죠? 네, 양옆을 안으로 모았어, 모았어. 자, 양옆을 이렇게 안으로 모아가지고, 자, 주머니가 생겼네요. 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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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 그렇죠? 자, 아래 모서리 끝 먼저, 여기 끝에 먼저 뾰족하게 정리해 주고요. 그리고 나서 양옆에 잘 위치시켜 준 다음에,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가운데를 콕, 콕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면 반듯한 삼각 주머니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에 부분도 똑같이 접으면 되겠죠? 위에 부분 똑같이 삼각 주머니 접기. 자, 접어봅시다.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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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 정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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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 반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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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듯. 자, <laughs> 잘 접어야겠죠, 여러분. 네, 못 접으면 안 되죠. 잘 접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손다림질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똑같이 옆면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위치, 손다림질. 나머지 면도 똑같이 바짝바짝 당겨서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옆을 안으로 모았어. 자, 여기서 양옆을 안으로 모으기 좀 힘들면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뒤집었죠? 뒤집으면 이렇게 접기선이 나오잖아요. 그럼 접기선이 끝나는 요 지점, 요 지점 보이시죠? 요 지점에 맞춰서 위에 부분을 내리면 돼요. 그 얘기는 요 가운데 부분이 접히도록, 네, 내려서 접었다 펴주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접기선 끝에 맞춰서 요렇게 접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위에 모서리 끝, 자, X자 모양의 접기선이 만나는 그 지점, 그 지점까지 내려서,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거 반듯하게 손다림질 해주세요. 네, 그리고 펴주세요. 됐죠? 자, 이렇게 펴주면 접기선의 가운데 부분에 뒤로 넘겨져 있는 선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앞으로 와서, 그쵸? 그러면 간단하게 톡 찍어서, 그렇죠? 주머니 접기 쉽게 할 수 있죠? 주머니, 주머니, 주머니 접기. 요렇게 해서 마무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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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다림질 해서 마무리 했어요.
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기 위에 접힌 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접힌 면이 있어요. 자, 접힌 면을 그대로 한번 펼쳐볼게요. 자, 펼쳤습니다. 그대로 반듯하게 잘 펼쳐서, 자, 펼쳤죠? 네, 펼쳤어요. 자, 펼치게 되면 요 펼친 요 삼각면 있죠? 삼각면을 요 주머니, 여기 있거든요. 주머니, 그죠? 주머니 안으로 안쪽 접기를 해서 집어넣게 됩니다. 자, 볼까요? 주머니 벌려서요. 자, 벌렸죠? 끝까지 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자, 요 펼쳐주면 요거를 안쪽 접기, 주머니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들어가시게 안쪽 접기. 자, 보이나요? 네. 이렇게 되면 날개가 오, 하나, 두 개, 그쵸? 네, 날개가 두 개씩 생기는 거예요. 자, 요, 요 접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주머니 벌려서, 주머니 벌렸죠? 자, 주머니 벌린 상태로 안으로 쏙 집어넣으면 되겠죠? 쏙 집어넣었어. 간단하게 안쪽 접기를 해서, 그렇죠? 오, 이렇게 되면 와우 와우 와우. 보통 삼각 주머니 접기에서 날개가 하나씩 더 생기는 거예요. 양옆에. 이해하시겠죠? 네. 요, 요 상태. 자, 위에도 똑같이 접어주면 되겠죠? 자, 위에. 위에 한번 봅시다. 위에. 이렇게 내려서요. 자, 위에. 위에도 똑같이. 자, 위에 접히면 펼쳐주시고. 펼쳤죠? 자, 펼친 상태로. 자, 주머니 벌려서 안쪽 접기 들어갑니다. 안쪽 접기 쑥. 자, 이렇게 되면 날개가, 오, 가운데 날개 생겼죠? 자, 반대쪽 똑같이 주머니 벌렸어. 안쪽 접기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자, 안쪽 접기. 자, 오, 이렇게 날개가, 그쵸? 하나 더 생겼어요, 가운데. 자, 요런 방식의 스피릿 버전. 오, 네, 이 접기는 어, 이천십일 년 스피드 스피릿의 선생님이 미니카를 접기 위해서 창안해낸 방법입니다. 자, 이 방법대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니카를 접어볼게요. 자, 여기 우리 날개 한 부분 있죠? 자, 넘겨서 완전 다 넘겨주세요. 다 넘겨서 옆면이 보이도록. 그쵸? 옆면이 보이도록 다 넘겨서요. 날개 하나 넘기고 두 개 넘겨서 날개 다 넘겼죠? 자, 옆면. 자, 마찬가지로 얘도 넘기고, 아이고, 넘기고 또 넘겨서, 자, 완전히 옆면 나오도록, 자, 해줬죠? 해준 다음에 요 가운데 맞춰서 옆면을 그대로 접어주면 돼요. 자, 요렇게요. 자, 접히시게 가운데까지 잘 맞췄어. 잘 맞춰서, 자, 이렇게 접으면 되겠죠? 네.
자, 손다림질 할 때 선생님처럼 이렇게 펜이나 딱딱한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훨씬 편하게 손다림질을 할 수 있겠죠? 됐네요. 자, 아래 하나 넘겨서 두 번째 넘겨주면, 그죠? 가운데 딱 되는 거죠? 자, 날개 하나, 날개 둘. 자, 이렇게 가운데 됐네요. 그쵸? 자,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접어주면 되겠죠? 자, 완전히 옆면이 되도록 넘겨주고, 완전 옆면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가운데 맞춰서, 가운데 맞춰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쫙 접어주면, 오, 오, 좋아요. 손다림질 했어. 정리를 해주고, 자, 가운데가 되려면 날개가 두 개씩이라 그랬죠? 자, 하나, 둘. 자, 됐네요. 요렇게요. 날개 두 개씩. 얘도 위에도 똑같이 날개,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펴주면, 오, 오, 날개 두 개, 두 개, 날개 두 개, 두 개. 그쵸? 이렇게 두 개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위에 면, 위에 면, 자, 가운데 맞춰서 양옆을 위에 날개 하나만, 자, 가운데 맞춰서 접어줍니다. 모서리 끝 뾰족하게 하려면 손톱으로, 그죠? 손톱으로 모서리 끝 뾰족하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눌렀어, 눌렀어. 자, 가운데까지, 자, 위에 하나만 쑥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봅시다, 접어봅시다. 자, 여기까지 접었고요. 됐죠? 자, 반대쪽 똑같이 손톱으로 눌러가지고 모서리 끝 뾰족하게. 자, 그리고 나서 하나만, 하나만, 날개 하나만, 그렇지, 하나만. 자, 이렇게 해서 모서리 끝 뾰족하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접으면, 자, 미니카 앞부분이 나온 거예요. 미니카 앞부분. 됐죠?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그대로 올려가지고 요 위에 두 개의 모서리 있죠? 두 모서리, 두 모서리 사이로 끼워줄 거예요. 자, 여기 모서리 두 개, 그죠? 음, 요 모서리 두 개 끼워주면 돼요. 자, 여기 접힐 부분 미리, 자, 손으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한 요 정도. 대충 한 요 정도. 그쵸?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면 접기가 편해요. 그리고 나서 아랫부분 이렇게 올립니다. 올렸네요. 올렸죠? 네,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자, 위에도 주머니 있고 날개 사이에도 주머니 있고 날개 위에도 주머니가 있어요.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 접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끼워주면 되는데요. 자, 요거는 간단하게 날개 사이에다 끼워주도록 합시다. 날개 사이. 자, 튼튼한 날개 사이에다가, 자, 위에 모서리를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죠. 자, 들어가시게. 날개 사이로, 날개 사이로 들어가시게.
자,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간단, 간단하죠? 자, 끼웠어요. 자, 끼운 상태로 아랫부분은 아직 누르면 안 돼요. 아랫부분 나중에 누를 겁니다. 자, 끼운 상태로 아랫부분을 위로 끝까지 올려서, 자, 아랫부분 끝, 위로 끝까지 이렇게 올려줄게요. 자, 올려서 쫙, 쫙, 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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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어때요? 끝까지 올렸죠? 자, 이 상태에서 요 접히는 면을 이제 손다림질 할 거예요. 자, 하, 하게 되면 여기 아랫부분이 좀 두꺼우니까, 두꺼우니까 안쪽 부분, 접히는 부분 안쪽을 잘 펴서, 네, 안에 여기가 두꺼우니까 안을 잘 펴서 이 상태에서 밖에서 이렇게 눌러주면 정리를 깔끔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오, 뗐네요. 뗐어요. 자, 손다림질. 그리고 나서 자, 위에 조종석 한번 접어줄게요. 여기 위에 조종석, 자, 가운데 맞춰서 요거 조종석이거든요. 자, 여기 이쪽 면을, 이쪽 면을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 모서리 손톱으로 눌러서 반대쪽도 손톱으로 눌러서 자, 자국을 냈죠? 네. 그리고 나서 옆면을, 옆면도 마찬가지로 미리 눌러주면 좋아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가운데 면에 맞춰가지고 조종석을 만들어 줘 봅시다. 쫙, 쫙, 쫙. 요렇게요. 깔끔깔끔하죠? 자, 그리고 나서 쏜다림질, 마찬가지로 접히는 부분이 두꺼우니까 쏜다림질 도구를 사용합시다. 카쌤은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자, <laughs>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조종석 한번 만들어 봅시다. 조종석을 이렇게 만들었어. 손으로 쏜다림질, 도구로도 쏜다림질 했어. 촤, 촤. 모양을 만들어주면 오, 오, 좋습니다. 오, 됐네요. 자, 그리고 나서 요 아랫부분 있죠? 아랫부분. 아랫부분. 자, 아랫부분을 접을 건데 요거를 한 번만 접을 수도 있고요. 계단 접기로 두 번을 접을 수도 있어요. 어, 책에는 한 번만 접게 돼 있는데 그건 놀이를 위해서 그렇고요. 모양을 위해서는 두 번을 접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위로 한번 이렇게 접고요. 좀 넓게 접어주는 게 좋겠죠? 네, 한번 접고요. 손다림질 해주세요. 들어 올려서 손다림질을 해야겠네요. 자, 손다림질을 꾹꾹꾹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밖으로, 그죠? 밖으로. 자, 얘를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자, 이렇게 두 번을 접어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오, 모양은 괜찮죠, 이게? 음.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스피드 스피릿의 어스 스피릿. 그쵸? 어스 스피릿. 어, 요거 디자인지를 보면 파라오 느낌 나, 안 나나요? 이집트 파라오? <laughs> 네, 선생님 요거 개발할 때 이렇게 파라오 모양처럼, 그쵸? 우리 저기 피라미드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선생님 이름을 붙인 거예요. <laughs> 어스 스피릿으로. 그리고 디자인은 파라오 느낌으로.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강유님께서 만들어주신 미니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부분, 여기 앞에 여기 대각선 보이죠? 네, 요 옆면이 요 면에 닿도록 한번 이렇게 접어줄게요. 자, 한번 접어볼까요? 자, 뾰족하게 여기도 손톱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주면 접기가 쉽죠? 네, 손톱으로 한번 눌렀어요. 눌렀어요. 쭉 이렇게 접힐 거예요. 자, 접어봅시다. 옆면에 맞춰가지고 자, 뾰족뾰족하게 잘 정리를 해서 예쁘게, 정확하게, 반듯하게, 확실하게 접어주도록 합시다. 네, 이렇게요. 한번 접었죠? 자, 그리고 여기 모서리 있죠? 모서리. 네, 이 모서리가 위로 올라오도록, 위로 올라오도록 올려서 접어주도록 하세요. 이렇게요. 자, 모양은 어, 지금 보니까 음, 약, 약간 앞쪽으로, 이 변이 약간 앞쪽으로, 네, 올라오도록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렸어요. 자, 비스듬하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뿔 모양처럼. 오, 훌륭하군요. 자, 그리고 나서 모서리 끝이 뾰족해지도록 한 번 더, 한 번 더 얘를 접어주도록 하세요. 자, 요거 손톱으로 한번 눌러서 뾰족하게 끝에 이렇게 해서 접어주면 훨씬 편하죠. 자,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서 들고 접어야겠다. 자, 들고 접어볼게요. 모서리 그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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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하게 끝에 끝에 될 수 있으면 제대로 확실하게 바늘보다 뾰족하게는 안 되겠지만 멋지게는 접어보자고요. 자, 이렇게요. 됐습니다. 음, 됐죠? <laughs> 네, 강유님이 보내주신 네, 미니카의 모양대로 한번 접어보고 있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얘도 마찬가지로 자, 손톱으로 눌러서 모서리 끝, 손톱으로 눌러서 뾰족하게 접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앞에 헤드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같은, 같은 위치로 이렇게 요만큼 벌렸나요? 네, 요만큼 벌렸네요. 자, 요만큼 접어주고 됐죠? 네. 그리고 나서 모서리 끝 뾰족하게 한 번 더. 모서리 끝 뾰족하게. 자, 손톱으로 눌러서 요건 들고 접을게요. 자, 뾰족하게 한 번 더 접으면 오, 모양이 멋있게 나오네요. 자, 됐습니다. 됐네요. 네, 요렇게요. 자, 여기서 선생님이 여기 날개 사이로 이렇게 위에 두 부분을 끼웠잖아요. 네, 근데 강유님은 자, 뺄게요. 날개 위에 주머니에 꼈네요. 자, 날개 위에, 날개 위에 주머니에 이렇게 낄게요. 네, 날개 위에 주머니에 다시 재결합을 해주고요. 자, 이 상태 맞죠? 네, 이렇게요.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 여기 위에 요 부분 있죠? 자, 그렇죠? 자, 요 부분에 맞춰서 날개를 옆으로 접을 거예요. 위에 날개 한 장만요. 자, 이렇게요. 그렇죠? 네, 위에 날개 한 장만 그대로 요 끝에 맞춰서 쫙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죠? 네. 자, 접은 상태로 여기 주머니 있죠? 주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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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 있죠? 주머니를 벌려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자, 그대로 펼쳐 누르기. 오, 오. 요 끝에 맞춰서 모서리 끝이 딱 이렇게 반듯하게 눌러주면 좋겠죠? 그쵸? 됐네요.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래 모서리 끝이 뾰족해지도록, 아래 모서리 끝이 뾰족해지도록, 자, 그대로 옆으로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자, 얘를 이렇게 손톱으로 한번 눌러서 접어 볼게요. 자, 이렇게 뾰족하게 가운데까지 잘 맞춰서, 오, 이렇게요. 오, 됐네요. 자, 반대쪽 똑같이 하면 되겠죠? 반대쪽 똑같이. 자, 모서리 끝 뾰족뾰족하게 잘 맞춰서 접어주게 되면, 오오오, 이런 모양 됐나요? 됐죠? <laughs> 네, 반대쪽 똑같이 접어볼게요. 반대쪽 똑같이. 자, 얘를 위에 날개 한 장만이에요. 한 장만. 자, 옆으로 넘겨서 접어준 다음에 아래 주머니 벌렸어요. 나와라, 주머니 벌려서, 그리고 나서 펼쳐 누르기. 눌러가지고 반듯하게 눌렀어. 자, 눌렀네요. 그리고 나서 모서리 끝 뾰족뾰족하게 손톱으로 한번 눌러가지고 눌러가지고 자, 모서리 끝 뾰족하게 잘 접어봅시다. 자, 이거 천천히 한번 예쁘게 접어야겠네요. 자, 접히는 부분이 다소 좀 작아서, 네, 자꾸 좀 접기가, 어, 나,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접어보도록 하세요. 종이접기는 빨리 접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정확하고 반듯하게 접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정확하고 반듯하게 못을 이렇게 뾰족하게 잘 만들어서 됐네요. 됐죠? 자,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어, 너무 많이 종이를 손으로 잡다 보면 열도 있고요, 손에 땀도 있고 그래서, 어, 너무 많이 이렇게 문대지는 않게 잘 해주세요. 네, 적당하게 <laughs> 적당하게 접어주면서, 네, 반듯하게 한번 이렇게 접다가 잘 안되면 살, 살짝 손을 떼는 것도 방법이에요. 손을 뗐다가 조금 후에 다시 접어주는 방법으로, 네, 접어주게 되면, 음, 훨씬 접기가 쉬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강유님의 미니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우, 오우, 멋져요, 멋져. 음, 오, 이렇게 하면 근사하죠. 어, 이 스피릿 버전은 위아래가 날개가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도 변형이 가능하죠. 그죠? 여기 접은 부분을 이렇게 포개서 접어줘도 뾰족하게 날개 모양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네, 이건 여러분들이 마음껏 변형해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아, 어떤 모양이 있는지 보고 싶다면, 네, 스피드스피릿 종이접기를 참고하시면 더 좋겠죠. 자, 손가락 튕겨서 게임을 즐기는 미니카 종이접기. 오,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 이강유님의 미니카 카쌤에게 보여줘. Good. 끝. 바이.